자, 모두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대박 친구 주친입니다. 오늘 영상도 클릭해 주셔서 모두 감사하고요. 감사의 의미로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검색기 하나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스윙, 그러니까 짧게는 뭐 2, 3일부터 해가지고 한 1, 2주 정도 매매를 진행할 수 있는 검색기를 공개를 해드릴 건데, 오늘 영상 굉장히 쉽습니다. 난이도를 이야기로 해보자면은 별 5개 중에 1개 정도의 난이도를 가지고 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 정도로 쉬운데, 내가 종목 선정을 할 때 상승 초입 구간에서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면은 좋을 검색기입니다. 그러니까 매매 성향이 사람마다 다 달라요. 이제 주가를 봤을 때, 차트를 봤을 때 초급등하고 횡보하는 거 잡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쓰기보다는 좀 이렇게 사이클을 타고 가는데 하단 구간의 초입 구간에서 잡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용하면 좋은 검색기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어떤 종목들이 잡히는지 보여드리면서 설정법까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실제 검색 종목 리스트입니다. 최근에 핫한 종목들이 다 들어가 있죠. 금양, TCC스틸, 뭐 삼화전자, 포스코DX 이런 종목들 막 잡혀주고 있는데, 실제 차트를 보도록 하면요. 아까 7월 3일을 기준으로 했었거든요. 7월 3일을 기준으로 상승 초입 구간에 잡아서 이렇게 끌고 갈 수 있는 검색기입니다. 뭐 TCC스틸 같은 것도 차트를 보도록 하면 어때요? 추세, 상승 구간 보시면요. 초입 구간 이렇게 여기서 보시면 눌림 나오고 처음에 상승 나올 때 요런 구간에서 잡아주고 주가를 추세를 타고 이렇게 올려주는 종목들을 찾아내는 검색기라는 겁니다. 뭐 하나만 더 볼게요. 7월 3일을 기준으로 요때죠. 요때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종목들을 잡아주는데, 자, 보시면은 계속 재미없게 움직이다가 여기서 살짝 조정 나오고 상승 초입, 거래대금 터지면서 초입 구간에 종목을 포착을 해준 겁니다. 여기서 잡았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검색기가 되겠죠. 이런 종목들을 포착해주는 검색기인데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은 오늘 한번 추가해서 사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있어요. 검색기를 사용을 하실 때는요, 나오는 종목들을 전부 다 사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선별을 어느 정도 하셔야 되는데, 내가 차트를 봤을 때 너무 고점 부담감이 존재한다 라고 하면 이런 종목들은 피하셔야 되는 거고요. 뉴스를 검색을 해봤는데 뉴스가 하나도 없네 하면 이런 종목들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 또는 종목을 봤는데 거래량이 하나도 없다, 진짜 거래량 거의 없다시피 하게 움직이고 있다면 좀 피하는 게 좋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본문 시작하기 전에 감사 이벤트 먼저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이 사실 몇 분 안 되는데 이 분들께서 제 영상들을 굉장히 많이 사랑을 해주셔가지고 구독자가 굉장히 쭉쭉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직은 미미하지만 초기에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감사한다라는 의미로 제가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이벤트는요, 여러분들 아침마다 단타 치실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직접 선정한 종목들을 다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 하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시면요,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 단타 칠 종목들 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종목 선정하는 게 좀 힘들다, 단타 칠 때 최근에 승률이 좀 안 좋다 하시는 분들 종목 같이 공유 받으시면서 그 안에서 또 종목 선정하면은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투자 참고 자료를 전부 다 제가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7월 중순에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집을 다 업데이트를 시켰습니다. 1차 업데이트를 완료를 했는데 제가 지금 책을 출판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 출판이 완료되게 되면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자료들을 무료로 공유드리는 게 힘들어집니다. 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책이 출판이 되기 전까지 100% 무료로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자료들을 모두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MTS 자료집 이렇게 6글자 적으셔서 문자 발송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차적으로는 검색기를 전부 다 제가 공유를 드릴 건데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진행하는 이벤트는요, 100% 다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바로 본문 확인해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건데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가지고 이거 홈 화면으로 돌아와 가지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좌측 하단에 메뉴 버튼 있는데요. 메뉴 버튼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검색을 해줄 건데 상단에 보시면 메뉴 검색 있거든요. 여기다가 뭐라고 검색하냐? 내 조건식 검색을 해줄 겁니다. 내 조건식. 자, 이걸 입력하시면요, 이렇게 보여질 건데 클릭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검색기들이 이렇게 보여질 겁니다. 여기서 새 조건식을 들어가 줄 거예요. 보통 검색기가 없으신 분들이 많겠죠. 자, 없으신 분들 새 조건식 작성 눌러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추가를 하는 건데 뭘 추가를 해야 되냐? 오늘 딱 4개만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쉬워요. 자, 돋보기 모양 보이시나요? 돋보기 모양 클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검색할 건요, 주가 범위 검색을 해줄 겁니다. 주가 범위. 이거를 추가를 하는 이유는요, 여러분들 동전주는 매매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한 건 추가 누르시면은 이렇게 추가가 되었을 겁니다. 자, 바로 수정해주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거 지금 10,000원 이상부터 20,000원 이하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우측에 보시면 여기 화살표가 있어요. 이거 클릭하시면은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0일 전 기준 1000원 이상 이렇게 바꿔주도록 할 거고요. 뒤에 있는 거는 10만원 이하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을 10만원으로 바꾸는 이유는 10만원이 넘어가는 주식들의 경우 유동성이 좀 적은 경우가 많아요. 따라서 이거는 좀 해제를 하고 10만원 정도로 설정을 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좀 투자 금액이 크다 하시는 분들은 이 금액을 높이셔도 상관이 없어요. 자, 확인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항목 추가를 할 건데요. 다시 조건 추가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조건 추가 다시 들어가시고요. 여기서 검색할 거는 주가 등락률을 검색해 줄 거예요. 주가 등락률. 지금 주가라고 검색하시면 두 번째 줄에 나오는데 이거 클릭하고 추가 해주겠습니다. 자, 똑같이 오른쪽에 화살표 여기 클릭을 해주도록 하면요. 지금 화면이 보여지실 텐데요. 위에 거는 그대로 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그대로 두면 되고 아래에 있는 것만 숫자를 수정을 해줄 거예요. 숫자 5를 숫자 2로 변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읽어보면은 전일자 종가가 2% 이상 10% 미만 등락률이 나온 거를 지금 찾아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상승 추세로 전환을 했는데 주가 상승 없이 그냥 추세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종목들 걸러내기 위해서 2% 이상 10% 미만 설정을 하는 겁니다. 10% 미만으로 하는 이유는 뭘까요? 너무 많이 오른 종목들은 부담스러울 수 있겠죠. 따라서 2% 이상 10% 미만으로 해가지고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설정이 되셨을 거예요. 자, 세 번째는 다시 조건 추가 들어가셔가지고요. 거래대금 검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래대금 맨 위에 지금 나와지는데 클릭 한 건 추가 누르시면은 똑같이 이렇게 추가가 될 텐데 화살표 또다시 눌러줄게요. 자, 클릭 해주시면요. 금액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3만 이상으로 바꿔줄게요. 30000 3만 이상 100만원 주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꾸시면은 300억으로 수정이 되는 거예요. 300억 이상 999999 이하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유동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설정을 한 건데 이 기준은 조금 수정을 하셔도 돼요. 평균 거래량으로 바꾸셔도 되고요. 뭐 평균 거래대금으로 바꾸셔도 되고 이 숫자 자체를 조금 줄이셔도 됩니다. 뭐 이제 소형주 매매하시는 분들, 좀 작은 종목들, 변동성 더 큰 종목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래대금을 뭐 1만 정도 수준까지 낮추시는 분들도 계셔요. 이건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조건 추가 들어가도록 하겠고요. 여기서 마지막으로 추가할 거는 MACD 검색을 해줄게요. MACD 검색하시면은 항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MACD OSC 기준값 돌파를 체크를 해줄 겁니다. 그러니까 오실레이터 기준값 돌파하는 거를 찾아주는 건데 써보시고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싶으시면 그때 공부하셔도 괜찮으니까 오늘은 설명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건 추가 눌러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수정을 해줘야 될 거 똑같이 여러분들 화살표 누르시고요. 수치를 조금 바꿔주도록 할 건데 단기 숫자 5, 장기 숫자 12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진 그대로 두시고 이 숫자 두 개만 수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확인. 자, 이러면은 여러분들 조건식이 끝난 겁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이유는 입맛에 맞게 여러분들이 이것저것 추가를 해보시라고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뭐 정배열 종목을 찾고 싶다면은 이동평균선 이런 것들 추가를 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거 여러분들 입맛에 맞춰서 추가할 수 있도록 이거 자료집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자료집 다음 업데이트에 좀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색기에 추가하면 좋을 내용들 추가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그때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으면요. 이 설정을 좀 바꿔줄 거예요. 지금 우측 상단에 보시면 이게 갑자기 막 추가가 됐는데 이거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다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전부 다 체크해 주시고 선택 완료 하는데, 자, 내가 투자한 경력이 좀 된다 하시는 분들은 뭐 투자주의라든가 우선주 정도는 체크를 해제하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하고 선택 완료 해주시면은 모두 완료된 겁니다. 이렇게 내 조건식 저장하면 되는데, 뭐 저장 이름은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추가하시면 되는데 MACD OSC라는 단어는 좀 추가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내가 사용하는 검색기가 뭔지 좀 명확히 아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검색기가 완료가 된 겁니다. 자, 맨 아래에 이렇게 추가가 되셨다면은 성과 검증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성과 검증 누르시면은 이렇게 종목들이 나와야 되는데 7월 3일 기준으로 해서 검색 종목 이렇게 4개 종목이 나오셔야 됩니다. 이 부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여러분들 여기까지 다 따라오셨을 텐데 사용하는 방법도 말씀을 드려야겠죠. 자, 조건 검색 실시간이라는 창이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이걸 들어가셔가지고요. 맨 아래 내려가시면은 최근에 추가한 게 나올 거예요. 간편 조건에 MACD, OSC 클릭을 하셔가지고 확인을 하시면 되는데 오늘 이렇게 종목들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포착이 되는 종목들 종가나 시가 기준으로 해가지고 다음날 시가에 이렇게 매수를 하셔도 괜찮다라는 건데 실시간으로 사용하기에 사실 적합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장 끝나고 보셔도 괜찮다라는 거, 그냥 조건 검색 들어가셔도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셔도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다. 제가 권장하는 사용 시간은 3시 20분부터 사용을 하시면 좋겠고요. 뭐 오후 3시 이후에 보시면은 어느 정도 자리 잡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후장에 좀 활용을 하시면 좋겠다. 포착된 거는 종가 기준으로 보시던가 다음날 시가 기준으로 종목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한 사용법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거 제가 빼먹은 것 같아요. 목표가 5%, 손절가 5% 잡고 매매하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확실하게 매매 기준을 성립하기 전까지는 이런 간단한 기준을 좀 세워놓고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승률 점점 높아질 거예요. 목표가 5%, 손절가 5% 잡고 하시면은 그래도 승률이 굉장히 잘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러면 종료하기 전에 구독자 감사 무료 이벤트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100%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들께 정보들을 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저희 유튜브 채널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 조회수가 100만 나오더라도 10분 이상이 막 이렇게 구독을 눌러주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해가지고 이벤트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 당일 단타 치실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실제로 매매한 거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그런 종목들을 아침에 같이 매매하실 수 있게 공유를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벤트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구독 두 글자만 문자로 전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단에 제 개인 연락처를 오픈을 해놨는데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은 종목 선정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요청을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는요. 자료집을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투자에 참고하실 수 있는 자료들을 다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단타 치실 수 있는 검색기부터 중장기 매매를 하실 수 있는 검색기까지 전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통합 자료집을 이번 7월에 신규로 업데이트를 진행을 했는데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MTS 자료집 이렇게 적어서 문자 발송 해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제 개인 연락처로 보내주시면은 가지고 있는 이 자료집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외에도 이 자료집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될 거예요. MTS 전용으로 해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는 자료들 역시도 업데이트를 지속해가지고 공유를 드릴 테니까 참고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이벤트, 실제로 제 관심 종목들 몇 개 보여드릴 건데요. 저는 시초가 매매를 굉장히 즐겨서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세 개 종목 모두 시초가 매매 진행해서 스윙으로 끌고 가던 단타를 마무리를 하던 했던 종목들인데, 보시면은 첫 번째 종목 대원강업은 이틀 동안 보유를 하면서 40% 정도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ADM코리아 같은 경우도 한 40%, 35%에서 40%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다 지금 단기 매매 위주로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공유를 드릴 겁니다. 지금 맨 아래 있는 거는 동운아나텍인데요. buy sell 마크가 잘 안 보이네요. 자, 지금 화면 보시면은 3거래일 동안 보유해서 끌고 가면서 108%의 수익을 올렸는데 실제로 제가 매매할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다 공유를 아침마다 드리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이 내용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이 종목들은요, 최근 2주 동안 매매한 종목들이에요. 이거 외에도 한 5개 정도가 한 30% 이상 수익이 나와줬는데 이런 종목들, 좀 파워가 강한 종목들 위주로 선정을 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참여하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당일 단타 치실 수 있는 관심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두 글자 문자 전송을 해주시면 되고요. 투자 참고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그러니까 검색기라든가 뭐 저평가 자료집, 수식관리자 이런 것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MTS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자료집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를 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010-2769-4414 번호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한번 더 눌러주시면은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